오월 십팔일입니다. 오늘은 평매묵 창세기 오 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여기서 멈추시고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성경 다 읽으셨나요? 오늘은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모양과 사람의 모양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들을 낳은 것이 아니라 자기의 형상대로, 사람의 형상대로 아들 셋을 낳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는데 뭔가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생각해내기가 참으로 모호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을 쉽게 풀어 이야기합니다. 골로새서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라고 말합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렇게 말하니 조금 더 쉽게 다가오지 않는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순간 이 부분은 자동적으로 해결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여주신 그리고 말씀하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독교적 용어로 중생과 성결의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첫 번째 단계는 해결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과제가 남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삶을 한번 묵상해보고 또 더욱더 깊이 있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나눈 말씀입니다. 낳았다, 살았다, 죽었다 라는 이 공식을 깨트린 인물 에녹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나누고 싶습니다. 창세기 오 장은 아담부터 시작해서 노아까지 십 대에 걸친 족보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노아의 이야기를 준비하기 위해 노아와 세 아들 부분에서 오 장은 끝이 나게 됩니다.
오 장에서 굉장히 많이 반복되는 단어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낳았다, 살았다, 죽었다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났다가 살다가 죽습니다. 누구나 이 과정을 다 거쳐갑니다. 사람의 당연한 모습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은 이왕 이 땅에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그 인생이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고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 장을 읽다 보면 낳았다, 살았다, 죽었다로 끝나는데 딱 한 사람은 이 공식을 깨뜨립니다. 누구입니까? 우리 한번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오 장에서 에녹이 나머지 사람과 다른 특이점이 두 가지가 나오게 되죠. 첫 번째는 매우 짧은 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구백 세 이상을 살았지만 에녹은 약 삼분의 일 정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약 삼십 대 중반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짧은 삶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더 기뻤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데려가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태어났다, 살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특이하게도 죽음의 과정을 생략하고 하나님 나라로 바로 올라갔습니다. 이천오백 년 이후의 인물인 엘리야와 더불어 에녹, 이 둘만이 죽지 않고 승천한 사람입니다. 도대체 에녹은 어떻게 죽음을 보지 않았을까? 저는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단서를 찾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데려가셨다입니다. 이 단서를 통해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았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불가능한 일도 하나님이시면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꼭 지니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의 모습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아마도 이 당시 죄악이 최고의 정점에 이르렀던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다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타락했길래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계획하셨을까요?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에녹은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다고 인정받는 삶을 살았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평매묵을 하면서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도 사람들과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 무엇일까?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요약합니다. 두 가지, 하나님의 형상, 모습을 회복하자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을 본받자. 여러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오늘 하루를 그렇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 년 일 독 주간 계획입니다. 일 년 일 독 주간 계획, 오늘 월요일 욥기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읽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말씀을 멈추고 말씀을 약 한 십 분 정도 읽으시면 세 장 여러분들이 읽으실 수 있습니다. 오월 중보 기도 제목, 여기서 또 영상을 멈추시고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 세계를 위해서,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충분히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혹시 가정에서 개인 기도 시간을 갖기 힘드신 분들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여러분 편한 시간에 시간을 정해놓고 교회에 와서 본당에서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단 다른 사람과 접촉은 피하시고, 어, 한 명씩만 오셔서 같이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정기적으로 영성 훈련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